그렇죠. 자, 내가 이 칼질을 할 때 손이 좀 들어가게 자른다고. 예? 자, 이걸 저, 저는 자꾸 이렇게 잘라요. 자, 이거 하나 자르고 또 뒤, 옆으로 돌려서 이걸 또 하나 잘라, 이렇게. 그리고 요거, 요거 이렇게 들어갖고 또 이걸 잘라요. 그러면 세 번의 손이 가요. 그러고 나서 머리를 자릅니다, 나중에. 예? 이게 마지막 이제 머리를 이렇게 잘라. 자, 이만큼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더 커진 거야. 예? 자, 보시면 요거 뱃살도 안 나갔어요. 여기서 딱 잘라. 그리고 핏기 다 긁어주고요, 이렇게. 보시죠. 자, 이렇게 자릅니다, 이렇게. 이렇게 반듯하게. 근데 이제 저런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, 자, 이 지렁이 다 날렸죠? 자, 이거를 한 번에 자르는 거예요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자릅니다. 그럼 한 번에 잘랐죠? 그럼 여기가 다 잘라지는 거예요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다 자를 수가 있어요, 한 번에. 그러고 나서 이걸 빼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자릅니다. 그럼 어떻게? 자, 같은 사이즈의 임연수예요. 그럼 어떻게? 뭐가 이게 예뻐, 이게 예뻐. 이 틀리단 말이에요. 이거 갖고 살 나가는 거야. 예? 보, 보, 보이시죠? 예? 자, 로스입니다, 로스. 이건 로스. 작아지는 거잖아. 굳이 큰 임연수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면 그러면 이거를 트레이를 작업을 해놨을 때, 예? 잘 팔리는 게 있고 또 잘 안 팔리는 게 있습니다. 예? 이렇게 자르면 잘 안 나가겠죠. 아무래도 작아 보이기 때문에. 뭐 빨리 자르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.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상품화 작업을 만들어서 잘 팔릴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, 예? 무조건 뭐, 아, 예? 빨리 자르는 게 정답이 아니잖아.